보십시오. 한번 보십시오.
<laughs> 이거 유튜브에서 봤지?
예. 어이.
<laughs> 나 이거 봤거든. 나 한 번도 해보진 않았는데. 해봐봐.
어이씨. 왜 잘 안 돼? 아, 잘 안 되는데? 뭐지?
해봐. 그게 잘 안 될 것 같은데 나는.
아, 어이.
아이고 씨.
아, 깔끔하게 안 떨어지지 왜?
야, 줘봐, 내가 해볼게. 줘봐, 줘봐, 줘봐. 그대로 줘봐.
네.
나도 한번 해보자. 아, 잘 안 되네. 다시. 이걸 요렇게 할 만큼 빼놓고 이렇게 한다.
네.
되긴 되네.
음.
근데 이게 내 생각에는 큰 박스 있지.
네. 네.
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한다.
네.
이게 안 될 것 같은데. 왜냐면 이게 미리 풀어놔야 된단 말이야.
그렇겠네요.
맞지? 미리 풀어놔야 되는데 요만큼 풀어놨다 하더라도 이게 한 개란 말이야 지금.
네.
그럼 또 이게 <laughs> 이 짓을 해야 돼.
어, 야,
이래야 된다고 이게.
큰 게 힘드네, 이게.
잠시만. 아유, 내가 어디 갔냐? 있어봐.
네.
자, 이런 거 다 필요 없고.
네.
케이블 타이 있는 집이 몇 집이나 있겠니? 그지?
네.
근데 이런 카타칼은 다 있잖아.
네, 다 있죠.
집에 다 있잖아. 그러면 잘 봐봐. 자,
어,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.
<laughs> 다시 잘 봐.
아, 좀 천천히 한 번만 <laughs> 보여주십시오.
잘 봐봐.
네.
자, 내가 요령을 가르쳐 줄게.
네.
자, 칼을 조금만 빼. 요만큼만.
네네.
요만큼만 빼고 그냥 이렇게 잡아.
네.
편하게.
네네.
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요 중지하고 약지 있지.
네. 네. 네네.
요 두 개를 여기다 넣는 거야. 이렇게.
음, 네.
요렇게. 요렇게 잡잖아. 이렇게. 여기 잡히잖아 지금.
네네. 네.
새끼손가락은 요렇게 해놓고 잡히지.
네. 네.
그 다음에 요 엄지손가락하고 검지 가지고 요렇게 잡아.
네.
요렇게.
네네.
요 끝이야 이제.
한 번만 보여주십시오.
요렇게. 요렇게 해가지고
네.
당겨질 거 아니야.
네.
그 상태에서 요 칼 가지고 끝에 있지, 여기.
네. 예, 예.
여기를 탁 끓는 거야.
네.
이렇게 탁.
네.
그리고 당기면 끝나는 거야.
오.
그래서 좀 빨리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
아.
이렇게. 내가 실전으로 한번 보여줄게.
네.
보통 박스 포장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런 테이프 칼을 쓰는데 칼 하나만 있으면 더 편하게 합니다. 잘 보세요. 이렇게 당기는데 내가 이 잡는 힘 가지고 세게 세게 잡을 수가 있다고. 이렇게 팽팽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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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당겨 가지고 잡을 수 있단 말이야.
네.
그럼 이 상태에서 아까 칼날 빠져 있을 때 이렇게 딱 끊어버리면 되는 거야.
네. 네. 아.
그리고 왼손으로 이렇게 딱 붙여버리면 돼.
네.
다시 그러면은 이게 긴 면, 아까 케이블 타입으로는 안 되는 거지.
네. 네.
자, 이렇게 딱 해가지고 쭉 당겨. 어느 정도 쭉 당긴단 말이야, 세게.
네.
그리고 딱 붙여가지고 딱.
어.
그리고 모서리 이렇게 돌려서. 자, 훨씬 빠르지.
네네.
명색이 가구쟁이가 임마 이런 거 가지고 보고 신기하다고 그러지 말고, 고수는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연습하도록.
네.
이거 이제 다 치워 이제.
감사합니다. 네. 깨끗한데 이거. 이게 훨씬 낫네.